미안 미안 차야.
삐용삐용 차야?
아.
갑자기 그 와중에 차야?
와, 새가 간다, 소연아. 새 어떻게 가?
새가 어딨어?
이, 이, 이.
어, 이, 이 이렇게 가.
자, 주인이다.
어, 여기서 봐.
나.
지상아, 저기 뭐 있어?
어, 저기 있다.
오이, 오이.
오이, 오리가 있대.
오리가 있어? 그렇구나.
어, 오리가 있어.
오리.
엄마, 엄마가 나봐.
엄마가 뭐라고?
얜 타조 오리라 그래.
엄마가 나봐.
어디 보자.
엄마 가자, 엄마 오이.
타조 앞에 갔다가 기겁하고. 와!
엄마가.
이랬는데.
엄마 가?
오리야?
알았어.
아, 동물원도 한번 데려가줘야 되는데.
아빠야.
어머. 어, 깜짝이야. 나 번개 소리인 줄 알았어. 천둥 번개인 줄 알았어. 왜?
근데 나 브레이크 여기 있다.
저기 있네, 새. 오리야? 아, 진짜 오리가 이렇게 간다, 서연아.
나도 브레이크 여기 있어.
그치?
나도
오, 빨리 간다, 빨리 간다, 빨리 간다.
어, 엄마 가자.
엄청 빨리 가. 어, 빨리 가. 빨리 오라 그래, 너.
빨리 가자.
어, 저기 있구나.
응. 어, 빨리 와.
엄마 안 돼.
어, 여기는 건너가면 안 되고.
어, 건네면 안 돼.
아빠야.
아, 빨 아파?
네, 네.
어.
맞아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숨었다. 숨바꼭질 한다, 서연아.
지상이가 안 불러서 그래. 일어나 해야지.
지성아, 준우야, 서연아, 크게 얘기해.
일어나. 어머, 일어났다. 일로와.
지성이 엄마 사지 말고.